일본이 해양 진출하는 데 있어서 대만은 핵심적이고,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행동으로 옮겼던 거고, 일본의 이전 총리들 같은 경우에도 생각은 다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말로 꺼내진 않았어요. 왜냐? 말로 꺼내는 순간 중국하고 큰일이 생긴다는 거 알았거든요. 제가 본 역대 일본 총리 가운데 가장 가벼워요. 근데 지금 잘 보시면 이걸 또 처리할 수도 없어. 왜냐?
다카이치 총리는 왜 대만 문제에 개입하는 듯한 민감한 발언을 했던 건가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일본의 그런 여러 가지를 감안했을 때 사실 대만 문제는 오래전부터 군사 개입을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특히 이제 보수나 우익 쪽은 이 대만에 대한 중요성을 굉장히 높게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이 대만을 보는 거하고 중국 사람이 대만 보는 거하고 일본 사람이 대만 보는 건 다 틀려요. 그러니까 일본은 이런 생각이 강해요. 만약에 대만이 중국에 넘어가면 일본의 목줄이 쪼여진다라고 생각을 많이 해요. 왜냐? 이건 사실 우리한테도 해당이 되는 거예요. 일본의 수출입, 특히 해상 운송과 관련된 것의 대부분이 대만, 그리고 그 위에 대만을 포함하고 있는 동중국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가 만약에 중국 손에 들어가면 일본은 어쩌면 고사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전략적 중요성 때문에 오래전부터 굉장히 대만에 관심이 많았죠. 심지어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데, 저는 이제 대만 국방부에 이제 등록된 한국 기자였기 때문에 잘 알아요. 이제 대만군하고 일본군 자위대 예비역들은 지금도 교류를 계속 하고 있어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교류를 계속 하고 있고, 또 한 가지로는 뭐 이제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 대만 타이베이를 가보신 분들은 혹시 체감하셨을지 모르겠는데, 타이베이를 가보면 독특한 게 있어요. 뭐가 있냐면, 우리나라는 잘 보시면 이제 과거 중앙청, 일제시대 때 총독부 건물 없애버렸죠. 다 부셔버렸잖아요. 민족정기 되살리면서 다 부셔버렸는데, 대만은 가보면 아직도 그 건물들이 남아있어요. 일본 식민지 시절에 총독부 건물을 지금 총통부 건물을 쓰고 있고, 저는 이제 대만 외교부도 가봤었는데, 그러니까 총독부 중심으로 여러 관청들이 다 있어요. 기관들이 다 있는데 대부분 다 일제시대 건물을 아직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타이베이를 가면, 특히 나이 먹은 사람들이 가면 느끼는 게 뭐냐면 식민지 시절의 향수를 느껴요, 항상. 그리고 이제 지금이야 우리가 이제 뭐 바나나라든가 파인애플 주로 이제 필리핀에서 많이 오죠. 근데 70년대, 80년대만 하더라도 대만에서 들여오는 바나나와 파인애플이 많았어요. 왜냐면 이쪽 지역에서 대규모로 바나나와 파인애플 생산하는 농사를 짓는 데가 대만이었어요. 그래서 일본은 식민지 시절부터 대만에서 바나나와 파인애플을 먹었던 그런 역사를 갖고 있고, 그때 우리나라에도 들어왔던 게 대부분 대만에서 온 거였어요. 일본 사람들은 대만에 대한 그 식민지 시절의 향수를 갖고 있어요. 특히 나이 먹은 사람들은. 일본의 우익이나 보수들은 그런 걸 갖고 있고, 또 한 가지로는 지금 대만에 집권하고 있는 민진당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친일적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심지어 대만에 있는 정치평론가들도 아는데 그런 얘기 많이 해요. 심지어 민진당 사람들 중에는 뭐 대부분이 일본에 집을 갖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 정도로 어떻게 보면 대만과 일본은 우리가 모르는 그런 끈끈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섬나라 특유의 그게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일본에 재난이 나면 뭐 대만 사람들이 도와주고 막 이런 것도 막 일본 신문에 대문짝만하게 나고, 반면에 우리가 도와주는 건 거의 안 싫고 뭐 이런 식으로 해요. 또 한 가지로는 이제 대만 사람들이 제가 약간 친일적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 이유도 있어요. 이제 중국의 국민당이 대만으로 쫓겨나가면서 대만에서 큰 일을 벌입니다. 대만 본토인들을 막 학살하고 이런 일이 한 번 있었어요. 그래서 대만에 살고 있던 오리지널 사람들은 본토에서 온 사람들에 대한 반감이 있어요. 네, 그러면서 생겨난 게 뭐냐면, 야, 그래도 일본 식민지 시절이 낫다라는 얘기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약간 일본을 그래서 경도되는 그런 것들도 있습니다. 우리하고는 좀 많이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대만을 보는 시각이 옛날에는 대만이라고 안 했어요. 자유중국이라고 했어요. 근데 이제 꽃보다 할배가 빵 터지면서 <laughs> 그때가 마침 제가 이제 대만을 가던 시절이었는데, 그 전까지만 해도 제가 2013년도부터 갔는데, 그때 마침 꽃보다 할배가 빵 터지면서 사람들이 대만 여행을 많이 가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이제 이전에 자유중국 이미지보다는 대만이란 이미지로 지금은 우리나라에서 많이 각인이 돼 있는데, 근데 일본은 또 우리하고는 좀 다르게 보는 시각이 많죠. 우리는 그냥 대만 이 정도인데, 일본의 특히 우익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그 식민지 시절의 향수, 그리고 얘네가 없으면 우리 잘못하면 큰일 난다. 그러니까 일제 일본 제국 시절에 잘 보시면 식민지를 처음 한 데가 두 군데예요. 우리나라, 그다음 대만. 그러니까 일본이 해양 진출하는 데 있어서 대만은 핵심적이고, 대륙 진출하는 데 있어서는 한반도가 핵심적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사실 그런 것들을 국가 전략으로 채택을 했었고, 실제로 그렇게 행동으로 옮겼던 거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물론 일본의 이전 총리들 같은 경우에도 생각은 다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말로 꺼내진 않았어요. 왜냐? 말로 꺼내는 순간 중국하고 큰일이 생긴다는 거 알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잘 보면 다카이치 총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본 역대 일본 총리 가운데 가장 어떻게 보면은 가벼워요, 사람이. 근데 지금 잘 보시면 이걸 또 철회할 수도 없어. 왜냐? 다카이치 총리 같은 경우는 일본의 보수를 대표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지율은 또 잘 나와, 지금. 그러니까 이거를 철회하기도 애매하고, 중국은 또 난리가 났고, 그리고 중국은 제가 봤을 때는 이미 플랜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너 그 얘기만 해봐. 우리 준비 다 돼 있어. 벼르고 있어, 지금. 근데 다카이치 총리가 얘기를 한 거죠. 이걸 말로 꺼내는 순간 이건 사안이 달라지게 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다카이치 총리가 굉장히 일본 역대 총리들 가운데 굉장히 가볍다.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일본 왔었을 때도 보면 그런 게 보였어요.
약간 우리 대통령하고 좀 차이가 있어 보였던 게 뭐냐면, 작은 일에도 굉장히 오버하고 막, 물론 일본 사람들이 약간 오버하는 게 있지만 이런 게 너무 공식석상에서 많이 보이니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상당히 좀 예전에 일본 총리들에 비해서는 상당히 가벼운 사람이다 라고 좀 보여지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자기들 지지층만 보고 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전에 아베 같은 경우에도 물론 이제 반중 뭐 이런 게 있었어요. 근데 총리가 되자마자 갔던 나라가 중국이었어요. 왜냐면 관리를 해야 되니까. 그럼 상당히 다카이치 총리는 외교적인 센스가 없어 보인다. 그런 것들이 지금 상당히 큰 문제가 될 것 같다라고 보여지죠.
중국이 경제 군사적 압박을 동시에 꺼냈다는데 이런 배경에는 어떤 전략적 이유가 있었나요?
저도 뭐 대만에도 친한 친구들이 있고 중국에도 이제 친한 친구들, 주로 이제 외교 안보 관련된 친구들이 있는데, 제가 최근에 이제 베이징에 한번 연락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제 하는 얘기가, 우리 사드 배치 때 중국이 한한령 한번 했었죠. 그거와는 차원이 다르다는 얘기를 지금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제 한국의 사드 배치한 건 어떻게 보면 이제 중국의 안전내에 관련된 문제였고, 이번 이 문제는 중국의 주권을 침해한 문제다. 그러니까 굉장히 심각하게 봐요, 이거를. 또 한 가지로는 이제 어찌됐든 지금 한중 관계는 요번에 에이펙 때 시진핑 국가주석이 오면서 좀 일정 부분 풀린 부분이 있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전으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한중 관계를 발전시키자는데 양국이 지금 어떻게 보면 합의를 했고, 반면에 그때 사실 이제 중일 간에도 정상회담이 있었고, 물론 거기서 티격태격했지만 중국이 그럼 일본 해산물 수입하는 거에 대해서 오케이를 했어요. 근데 이게 일이 빵 터지면서 다시 스톱을 시켜버렸어요. 또 한 가지로는 중국의 생각은 이겁니다. 중국 주변 국가들이 이런 비상사태에 대비한 플랜을 갖고 있다라는 거는 다 인지를 하고 있어요, 중국도. 근데 이거를 말로 꺼낸 거는 지금 일본이 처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이거를 호되게 혼을 내서 다른 나라들도 못하게 해야 된다, 그 생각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지금 이제 경제적으로 단계별로 진행을 하고 있고, 잘 보시면 지금 예를 들어서 중일 간에 항공편도 지금 대폭 축소를 시켜버리고, 뭐 지금 이제 우리 한한령 했듯이 한일령 걸어서 예를 들어 문화 이런 활동들도 다 중단시켜버렸고, 그리고 이제 중국이 그런 지금 걸 할 수 있는 배경에는 자신감도 있어요. 과거에는 사실 이제 뭐 기술적인 측면에서 일본이 앞선 부분이 많았지만, 우리도 잘 보세요. 한국하고 일본하고 지금 비교해 봤을 때 일본이 기술적으로 앞서 있는 거는 몇 개 안 돼요, 이제. 뭐 IT 같은 건 우리가 훨씬 더 앞서 있고, 예를 들어서 일본 사람들이 많이 쓰는 라인, 이것도 우리 네이버가 만든 거고, 저도 일본 자주 가지만 가보면 사실 아, 이게 IT는 이게 한국보다 안 되네, 이런 생각을 많이 갖게 되거든요. 중국은 사실 지금 IT 쪽에 있어서는 뭐 올해 굉장히 핫 이슈였지만 딥시크 같은 것도 물론 지금은 이제 별 볼일 없지만 중국에서는 딥시크가 나온 게 굉장히 크게 이게 국뽕의 하나가 되고 있거든요. 미국만 만드는 챗GPT 같은 걸 우리도 만들었다. 그러니까 그만큼 중국 자신감이 있어요. 그리고 중국의 백화점에 가보면 대도시에 있는 뭐 상해라든지 베이징에 있는 대도시의 백화점을 가보면 우리나라 삼성전자, LG전자 보는 게 힘들어요. 이제는 가면 거의 다 없어요. 이제 다 중국 거밖에 없어요. 뭐 우리 잘 아는 샤오미라든가 화웨이 뭐 이런 회사들 제품들이 다 많고, 근데 어쩌다 가면 삼성전자 하나 있어, 저 구석에. 근데 일본 건 하나도 없어요 지금. 그만큼 이제 중국 내 시장에서 일본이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 안 된다. 그리고 이제 잘 보시면 일본이 지금 저렇게 중국이 경제적으로 막 제재 걸어도 뭘 못해. 못한 이유가 뭘까? 우리도 문재인 정부 때 일본이 예를 들어서 반도체 관련된 거 뭐 수출 못하게 걸었죠. 근데 우리가 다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일본이 지금 못하는 이유가 만약에 중국이 그렇게 했다가는 중국이 또 다 만들 수가 있어. 그래서 이제 이런 것 때문에 함부로 못하죠 지금. 그러니까 중국은 어떻게 보면 일본 없어도 괜찮아. 쟤네 없어도 우리 독자적으로 다 할 수 있어. 그리고 지금 잘 보시면 뭐 로봇, 인공지능 지금 미국 다음으로 제일 많이 개발하고 있는 데가 중국이에요. 심지어 이제 인공지능 개발자만 50만 명이 넘어요, 중국은. 그 정도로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러니까 중국은 아, 일본 없어도 돼. 자신감을 갖고 지금 하는 거고, 만약에 다카이치 총리가 철회를 안 하면 군사적인 액션도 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사실 이제 중국 인민해방군하고 일본의 자위대 전력 비교해봐도 절대 우위를 갖고 있는 건 중국의 인민해방군이에요. 아시다시피 이제 항공모함도 세척 체제 했고, 전투기 숫자 같은 경우에도 뭐 4세대, 5세대 전투기, 뭐 스텔스 전투기 포함해서 거의 일본하고 중국하고 비교를 해보면 5배 차이가 납니다. 지금 그 정도로 격차가 많이 벌어져 있고, 군함 숫자도 마찬가지예요. 군함도 거의 지금 3배 이상 차이가 나요. 거기다가 이제 중국 인민해방군은 일본이 안 갖고 있는 각종 탄도미사일, 순항미사일 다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은 마음만 먹으면 일본 열도를 불바다로 만들 수 있지만 일본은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사실 이제 전력적인 면에서 차이도 크다. 그러니까 그런 자신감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미국이 즉각적으로 일본 편을 들지 않고 거리를 둔 듯한 태도를 보인 이유는 무엇인가요?
일단 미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도 알아요. 이 대만을 만약에 중국이 침공했을 경우에는 다 유사시 계획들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그걸 공개적으로 얘기하진 않아요. 왜냐? 미국과 중국, 일본과 중국, 우리나라 중국도 마찬가지지만 수교했을 당시에 하나의 중국 원칙에 동의하고 수교를 한 거예요, 외교적으로. 그래서 많은 분들 이제 잘 모르시는데 잘 보시면 우리나라하고 대만은 외교적으로 외교 관계를 맺고 있는 나라가 아니에요. 대표부 관계를 맺고 있어요. 근데 이건 미국하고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대만에 가보면 거기 한국 대사관이 있는 게 아니에요. 타이베이 서울 대표부가 있어요. 대만도 마찬가지입니다. 광화문에 가보시면 서울 타이베이 대표부가 있어요. 이게 공식적인 외교 관계가 아니에요. 왜냐, 우리가 중국하고 수교하면서 하나의 중국 정책을 지지하면서 외교 관계를 맺었거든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미국 입장에서도 이걸 대놓고 얘기를 안 하고, 또 한 가지로는 지금 미중 간에 이제 여러 가지 무역 협상이나 관세 문제가 있어요. 근데 요번에 이제 에이펙 때 미중 정상회담을 하면서 일정 부분 풀린 게 있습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미국이 오히려 중국한테 바라는 게 더 많아요, 지금 상황은. 예를 들어 희토류, 그 다음에 미국 농민들이 지금 애타게 원하는 건 중국이 미국으로부터 대두 수입을 많이 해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농민들 대부분이 트럼프 지지층이에요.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괜히 이 판에 끼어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어떻게 보면 미국이 원하지 않는 걸 저질러 버린 거예요, 지금 상황이. 그래서 일단 트럼프 대통령은 좀 거리를 좀 두고 있는 거고, 반면에 이제 미국 내 보수층은 이제 반중을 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 지지하는 사람들도 있는 거고, 다만 현 트럼프 행정부의 입장은 그다지 적극적이지 않다, 이거에 대해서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본 내 여론은 강경 발언을 지지하는 분위기라는데 이게 정치적 지지율과 경제적 손실을 동시에 고려한 결과인가요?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경제적인 부분은 좀 뺀 것 같아요. 일단 정치적 지지율 위주로 지금 보고 있는 거고, 그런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내에 보면은 반중 그런 여론도 심취한 게 많고, 그리고 이제 중국 사람들이 어디 해외에 가면 사실 이제 트러블 많이 일으키죠. 사실 저도 이제 한국에서도 몇 번 봤는데 뭐 이런 거예요. 어디 저기 여의도 앞에 분식점에서 이제 제가 뭐 라면에 김밥 먹고 있는데 중국의 관광객이 들어와서 이제 그 잘 보시면 이제 우리나라 조그만 데는 위챗페이 이런 거 안 되잖아요. 편의점은 되는데 와가지고 왜 위챗페이 안 되냐고 뭐 이런 난리를 치고 앉아 있고, 그 다음에 또 어디 가면 맨날 다 시끄럽고, 그 다음에 쓰레기 아무 데나 버리고, 그 다음에 뭐 아시다시피 대소변도 막 보잖아요. 이런 것들이 사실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나가면서 사실 나라 망신을 다 시켜, 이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일본 내에서도 반중 관련된, 특히 요새 일본에 보면 아시겠지만 관광객들이 많이 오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좀 결합이 돼서 나타나고 있죠.
이번 중일 긴장이 한국과 동아시아 정세에 어떤 위험이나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시나요?
그러니까 지금 잘 보시면은 이제 중일 간의 사이가 안 좋아지니까 중국, 일본 다 우리나라에 약간 러브콜을 보내는 상황이고, 다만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좀 이럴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립적 입장을 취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오히려 우리에게 좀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일본도 그런 거예요. 아, 중국 관광객들 안 오면 한국 사람들이 오겠지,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 거고, 중국 입장에서는 갑자기 최근에 그동안 안 하던 뭐 독도 얘기 이런 거 꺼내고 그러거든요. 그동안은 하질 않았어요. 중국 내에서도 동해라는 표현보다 일본해라는 표현을 많이 썼었어요. 근데 최근에는 뭐 독도도 꺼내고 동해라는 표현도 뭐 하기도 하고, 대신에 중국과 우리는 또 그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서해 관련된 문제가 있어요. 서해 예를 들어서 중국이 약간 뭐 불법 구조물 막 세우고 그런 문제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약간 사안별 접근하는 게 현재로서는 가장 좋은 방안이다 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